오늘은 신자병법 제사 개 여호와 닛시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여호와 닛시는 여호와의 깃발이라는 뜻인데, 여호와께서 계속해서 싸우시겠다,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겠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르비딤이라는 골짜기에서 전쟁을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이 르비딤 전투 바로 직전에도 이스라엘 안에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의 싸움이었어요. 모세와 백성이 얼마나 싸웠던지 이 장소 이름조차도 므리바라고 이름을 했는데 그것은 다툼이라는 뜻입니다. 르비딤에서의 싸움은 모세에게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모세를 대적한 사람이 다른 뭐 아말렉이나 어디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 족속이었습니다. 자기가 목숨을 걸고 이집트까지 내려가서 거기에서부터 데리고 나왔던 바로 그 사람들이 모세를 대적했던 거예요. 배신을 당한 겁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어요. 물이 부족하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고 홍해를 가르셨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고기가 필요하다 그럴 때 메추라기를 보내주셨건만, 그 정도면은 모세의 하나님을 신뢰할 만도 한데 이스라엘은 물이 없다는 이유로 모세를 거의 죽이려고 했습니다. 어, 오늘 같이 읽지는 않았지만 출애굽기 십칠 장 사 절에 보니까 모세가 겁을 잔뜩 먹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일러 바치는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위기의 순간에서 하나님은 반석을 쳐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심으로 그 싸움은 일단락되었습니다. 자정진한에 빠졌다가 이제 간신히 한숨 돌릴까 했는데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그때에, 바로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바로 그때가 모세가 동족과의 다툼 때문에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완전히 다운되어서 있었을 때입니다. 피곤한 거죠. 설상가상이라는 말을 이럴 때 씁니다. 피곤해 죽겠는데 아말렉 애들이 또 쳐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욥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애들이 죽었다. 그 다음에는 나의 병이 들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 내가 문제가 이미 하나 있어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그 다음 문제가 덮어쓰는 경우 많이 경험하셨죠. 저도 그러한 경우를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희한하게 문제는 물려서 들어옵니다. 연쇄 충돌을 하고 연쇄 폭발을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생겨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입니다. 어저녁에 남편하고 싸웠는데 아침에는 애들이 싸우자고 달려들어요.
간신히 참고 학교 보내고 나니 이번에는 시어머니께서 뭐라고 하십니다. 시어머니를 달래고 났더니 아랫집에서 너무 쿵쿵거리지 말라고 항의 전화가 오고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나니까 아까 학교 보냈던 애들이 돌아와요. 잘 다니던 직장에서 쫓겨났는데 거기에 병까지 없고 애는 삐뚤어지기 시작하고 그야말로 정신없이 전쟁이 전쟁이 우리의 삶 가운데 터져납니다. 여길 막으면은 저기가 터지고 저길 막으면 여기가 터지고 잦은 매 장사 없다고 지금 모세가 경험하고 있는 바로 그 상황이 이 상황인 거예요. 피곤하지만 그래도 싸울 건 싸워야죠. 그래서 구 절에 보면은 모세와 이스라엘이 이 약한 틈을 타서 비겁하게 아주 그 모세가 가장 약했을 그 틈을 타서 공격을 감행한 아말렉을 대적하기 위해서 모세가 작전을 짭니다. 우리가 함께 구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모세의 작전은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여호수아, 너는 산 아래서 싸워라. 그리고 나는 산 위에서 싸우겠다. 모세는 손을 들고 기도로 싸우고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군대와 함께 칼을 들고 싸우는 겁니다. 이른바 영적인 전쟁과 육적인 전쟁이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싸우고 여호수아는 산 아래에서 싸우고, 이거를 전문 용어로 모전여전이라고 부릅니다. 모세가 싸우니 여호수아도 싸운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같은 방식으로 영적 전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 가정의 재정적인 문제가 생겨나죠. 분명히 영적인 문제도 함께 따라옵니다. 보세요. 가, 갑자기 재정적인 압박이 다가오고 어쩔 수 없이 집도 팔고 차도 팔아서 빚은 갚았는데 상황이 어려워지면 왠지 교회 가기가 멋쩍어지기 시작해요. 왠지 누가 집에 찾아오는 것도 싫고요. 왠지 교인들 만나기도 싫어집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겨나죠. 분명히 영적인 문제도 같이 따라 들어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고 내가 죄인인 것 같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는 둘 중에 어느 하나만 가지고 싸울 수는 없고 둘 다 싸워야 됩니다. 재정적인 압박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이쪽 세상적인 일에도 싸워야 되겠지만 동시에 그 재정적인 압박을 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으려 하는 이 사단의 세력과도 동시에 싸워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두 개를 한꺼번에 싸운다는 것이 우리를 정말 피곤하게 합니다. 짜증나고 견딜 수 없게 하죠. 여러분, 가끔 뉴스에 보면은 어, 생활고를 비관하여 라는 대사가 이렇게 자막으로 나오는, 뉴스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생활고를 비관하여 그 다음에 나올, 나올 말은 뭘까요? 뻔하죠. 자살을 시도했다 혹은 자살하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육적인 전쟁, 영적인 전쟁은 항상 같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마음도 약해지는 법이죠. 그 피곤할 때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져서 나로 하여금 견딜 수 없도록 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것은 두 싸움 중에서 어떤 곳을 먼저 공략하여 나갈까 하는 거예요. 물론 육적인 면도, 면도 영적인 면도 다 함께 보살펴야죠. 하지만 이 르비딤 전투의 경우에 있어서는 산 위에서의 승리가 산 아래에서의 승리를 결정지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께서는 이러한 상황에서 우선권을 어디에 둘 것인가 하는 질문에 이러한 대답을 하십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영혼을 돌보는 것이 먼저다라는 이야기죠. 영적인 승리가 우선되어야 우리가 육적인 세상에서, 세상에서의 이 육적인 삶에서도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여러분 십일 절을 보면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아말렉이 이기는 거예요. 보통 우리나라 그 국가대표가 축구 시합을 할 때 우리가 이기면 손이, 우리 손이 올라가고 우리가 지면 손이 내려가죠. 그런데 르비딤 전투에서는 그 순서가 반대였어요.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올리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는 겁니다. 이 르비딤 전투에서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기도에서 이기는 자가 전쟁에서 이깁니다. 모세는 지치고 힘들었지만 그때 기도를 쉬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의 기도가 산 아래에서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거꾸로 되면 안 돼요. 밑에서 이겼더니 내 영혼도 즐거워진다가 아니라 나의 영혼이 하나님과 편안한 관계를 이루었더니 나의 삶이 편안해지더라. 바로 그것이 우리가 알아야 할 영적인 전투의 비결입니다. 싸움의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인생의 문제 해결보다 우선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영혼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의 기도의 방향을 맞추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모세의 기도가 산 아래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을 때 이 전쟁을 승, 어, 이 전쟁의 승리를 기념해서 제단을 쌓았는데 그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고 붙입니다. 그 뜻은 여호와의 깃발이라는 뜻이에요. 모세가 자기의 손을 들은 바로 이것, 이것이 어, 깃발과 같은 그러한 모양을 가지고 있었던 그것을 기념한 겁니다. 그리고 그 설명을 이렇게 붙여요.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놀라운 사실은 모세는 이렇게 기도를 했지만, 그리고 모세의 인생은 백이십에서 끝이 났지만 여호와께서는 이 기도로 말미암아 모세의 대적과 대대로 싸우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껏 영, 육적으로 싸워봤자 얼마 싸우지 못해요. 우리 대신 여호와께서 대대로 싸우시도록 하는 방법, 그것은 우리가 힘들고 피곤하고 지쳤을 때에도 기도를 쉬지 않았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것이 여호와 닛시의 방법이에요. 산 위의 싸움이 산 아래의 싸움의 결과를 결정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모전 여전. 이 이야기에 보너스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론과 훌의 이야기예요. 모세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기도할 수 없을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게 정말 위기죠. 만약에 여기서 모세가 기도를 더 이상은 못하겠다 손을 내렸으면 아마 이스라엘은 전투에서 지고 말았을 겁니다. 만약에 모세가 혼자였으면 그 일이 일어났을 거예요. 하지만 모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론과 훌이라는 두 사람이 모세를 도왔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본기 가운데 하나인 이 사귐의 중요성, 소그룹의 중요성이에요. 내, 나는 내가 더 이상 지치고 피곤하여 기도할 수 없을 때 나를 도와줄 친구가 있어야 합니다. 나에게 용기를 주고 나에게 같이 기도하자라고 나에게 말을 건넬 친구를 여러분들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나의 남편이, 나의 아내가, 나의 자녀가, 나의 부모님이 혹시 그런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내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나와 같이 기도할, 내가 영적으로 지쳐서 쓰러졌을 때 나를 붙잡고 일으켜 세워줄 그 친구를 아직 사귀지 못하였다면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고 바짝 차리고 친구를 찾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에 그런 친구를 내가 어떤 사람의 그러한 친구가 되어주지 못하고 있다면 그 역시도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변에 저, 이 영적인 전쟁에서 지치고 피곤하여 쓰러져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아론과 훌과 같은 그러한 역할을 또한 감당해 주어야 합니다.
내 자녀가 더 이상 기도하지 못하고 내 부모가 더 이상 기도하지 못할 때, 내 친구가 더 이상 기도하지 못할 때, 혹은 나의 남편이 나의 아내가 신앙이 없어서 기도하지 못할 때에 내가 나서서 기도할 줄 아는 그런 우리 한사랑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불을 좀 낮춰주시고요. 산 아래의 전투, 나의 재정과 건강과 인간관계로 인한 싸움을 이기려면 산 위에서의 전투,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해야만 합니다. 내가 지금 피곤하고 힘들지만 기도를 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나와 같이 기도할 영혼의 친구들, 친구들을 알게 하여 주시고 내가 또한 다른 사람들 위하여 중보하는 아론과 훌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타국에서 선교하며 혹시 지쳐있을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내가 아론과 훌처럼 기도하게 하시고 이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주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